아, 어디 갈 데 없나? 아, 어디 갈 데 없나? 소성리! 어? 소성리? 그 어딘데? 어? 아! 소성리! 맞다! 소성리 가야지. 산세 최고고 물은 투명하고 반달곰까지 사는 이 천혜의 자연. 소성리에 오면 마을회관에서 숙박도 제공하고 무료로 삼시세끼 공짜로 얻어먹을 수 있어. 이곳 진박교 아래 발을 담그고 있으면 무릉도원이 따로 없다니까요. 이 모든 게 공짜라니. 이 모든 게 공짜라니. 호호, 참네. 아이고, 좋다. 대신에 피켓은 하나 들고 있어야 되겠죠? 여름 더위도 식히고 평화도 지키자!
소성리에 많이들 놀러 오세요.
가성비갑 소성리 휴양지로 가자!
네, 이 환자가 물에 입수할 때마다 거품이 뽀그르르 뿜어져 나오는데 이걸 계산해 보면 한 번 들어갔을 때마다 약 2리터의 물을 퍼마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.